오래된 두통이나 만성 어지럼증, 이명도 전조 증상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럼 이건 틀린 말입니까?
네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틀린 말이죠. 그래서 사실 이 병은 어떻게 보면 인류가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예방이 아주 쉬운 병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교수님, 많은 분들이 전조 증상이면 가벼운 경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전조 증상은 어떤 의미인가요? 혈관과 관련해서.
이게 아주 큰 오해가 있는 게요. 큰 사고를 예상하게 하는 어떤 다른 증상, 내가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있거나 입꼬리가 조금 실룩거리거나 뭐 이런 증상이 있으면 나 뇌졸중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그냥 뇌졸중 증상입니다.
아, 아 뇌졸중이 그냥 바로 온다는 거예요?
뇌졸중 증상이 생겼다가 없어지는 게 전조 증상이에요.
아,
대개는 십오 분 정도를 넘지 않습니다. 발생하고 풀려버려요. 뇌졸중 증상이 대개 이제 반신불수 해서 이제 한쪽 팔다리가 마비가 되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말이 생각이 안 나거나 말을 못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겼다가 몇 분 지났는데 갑자기 어, 조금씩 돌아오면서 풀렸으면 이게 전조 증상이에요.
근데 그게 안 풀리면?
그냥 안 풀린 상태로 계속하면 뇌졸중이죠. 그리고 이런 전조 증상이 오시는 분들이 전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감기다 그러면은 재채기를 한다든지 없는 거네요.
네. 감기는 염증이기 때문에 서서히 빌드업을 하죠. 뇌졸중은 처음이 피크예요. 바로 빡 하고 와버립니다. 이게 다행히 막힌 혈관이 몸에 이제 어떤 보호작용으로 풀려서 세포들이 죽어가다가 갑자기 확 살아난 바람에 갑자기 좋아지면 그게 이제 전조 증상이고요.
무조건 그 순간에 병원을 와야겠네요.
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대부분 병원에 안 오십니다. 놀라운 건 수면과 관련해 생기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주무시기 전이나 주무시다가 내리진 아침에.
예.
그리고 그런 증상이 생긴 다음에 완전히 좋아지면 이게 뇌졸중이라는 상상은 하지 못하시고 본인이 컨디션이 뭐가 안 좋았나? 내가 지금 팔다리가 뭐가 좀 불편한가? 내가 지금 이렇게 말이 잠깐 어눌했던 게 굉장히 뭐 신진대사가 안 좋은가? 마그네슘이 부족한가? 온갖 그런 생각으로 본인 나름대로 이제 몇 가지 방법을 해보시고 그냥 뭉개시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 순간에는 반드시 가야 되는 거네요, 실질적으로.
안 가시고 사오십 퍼센트가 이틀 이내에 더 심한 뇌졸중이 옵니다.
여러 방송을 보면요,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좀 다르게 오래된 두통이나 만성 어지럼증도 또는 이명도 전조 증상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럼 이건 틀린 말입니까?
네. 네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틀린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평상시 본인의 그런 증상으로 뇌졸중을 알아낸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큰 동맥류가 있어도 알 수 없는 것듯이 혈관이 동맥경화가 심각하게 생겨서 심지어 막을 정도가 돼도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사실 평상시에 본인이 이제 난 분명히 불편했다, 머리가 아팠다, 그거는 뇌졸중과 관련된 증상이 아니고 대부분 머리 혈관의 운동 불안정 때문에 생긴 편두통이거나 아니면 대, 근육이 이제 뭉쳐서 생긴 근육통입니다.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예외적으로 두통이라는 신호가 올 수 있는 경우가 없나요?
네. 아, 그건 출혈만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지주막하 출혈이 아주 운이 좋은 경우에 동맥류가 한 번에 파열하지 않고 살짝 새는 경우가 있어요. 없이 평상시 못 느꼈던 굉장히 강한 두통을 느꼈다가 서서히 없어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걸 경고성 두통이라고 하는데, 이건 의사도 사실 좀 이렇게 구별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그걸로 병원에 와도 놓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사실 우리나라 사람 중에 두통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도 뭐 두통 굉장히 심하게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두통을 전조증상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공포의학이 되고 공포 마케팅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두통의 대부분은 아니고 아주 일부 두통이 전조증상인 분들이 지주막하 출혈에서 있는데 그거를 감별하기 그렇게 쉬운 건 아니다.
어. 네.
이렇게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골든타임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네.
그럼 골든타임이라는 거는 왜 나오는 거죠?
요거는 이제 굉장히 학술적인 얘기인데, 일단 정식 명칭은 골든 아워고요. 뇌졸중에서 아주 전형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혈관이 막혀서 뇌세포가 혈액을 못 받아서 죽어가요. 죽는 건 아니고 죽어갑니다. 무슨 뜻이냐면 혈액이 이게 다 막 거미줄처럼 돼 있는데 자기들이 혈관 영역이 있어요.
아.
이만큼은 내가 산소와 포도당을 줄게. 그러면은 주변부는 다른 혈관하고 겹치는 부위라서 혈, 혈액에 부족한 게 좀 덜해요.
음.
그러니까 이 혈관 때문에 이만큼 죽어야 되는데 막히고 나면 중심부부터 죽고 점점점 죽는 부분이 넓어집니다.
음.
그런데 재밌게도 뇌경색 환자는 이 죽어가는 부위도 전혀 기능을 못해요, 초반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를 우리가 penumbra, 반음영 부위라고 하는데, 중심부 죽은 부위 말고 죽어가는 부위가 환자분 입장에서는 산소와 포도당이 충분하게 오지 않았는데 생명이 끊어지지 않은 세포예요.
음. 음.
이제 학생들한테 비교하자면 너희들한테 지금 삼 일간 밥을 주지 않으면 너희들이 죽었냐? 그럼 죽진 않았는데 학생이 할 일은 공부니까 공부할 수 있냐? 공부 못하겠다고 하죠.
못하죠.
그 상태예요. 얘네들이 자기 신경세포의 기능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가 엄청 상태가 심각한데 이걸 만약에 혈전을 풀어준다 그러면 죽은 부위는 포기해요, 의사도.
어.
죽어가는 부위를 갑자기 살려요. 기능이 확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때 얼마나 많은 부위를 우리가 살릴 수 있느냐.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시간이 지나면 요 영역이 다 죽어버리거든요. 응급시술을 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이 지났다라고 해서 그 시간대를 우리가 보통 골든타임, 골든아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보통 분 단위로 따지나요?
그건 아니고 이제 두 가지 결정적인 치료가 있는데요. 뇌경색에서 혈액으로 이제 정맥으로 혈전 용해제를 주는 위험한 약입니다. 혈전 용해제라는 게 이걸 줄 수 있는 시간이 네 시간 반. 막힌 혈관을 찾아가서 혈관 조영술을 하면서 그 혈관 조영술로 혈전을 끄집어낼 수 있는 시간이 여섯 시간. 근데 사실 여섯 시간 넘어도 환자에 따라서 저희들이 시술을 적용하는데요. 대개는 여섯 시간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시간이 지나도 혈전을 꺼낼 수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언제든지 꺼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열어도 그 혈액을 받은 뇌세포가 살아날 수가 없고 오히려 혈액만 죽은 부위에 들어가면서 터질 가능성이 높아져서 치료가 더 위험하게 만들어요. 한, 예.
그래서 이제 골든 아워를 네 시간 반이나 여섯 시간 거군요.
네네. 아까 말씀드린 게 중심부 죽어가고 점점 죽어나간다고 했는데 빨리 할수록 죽은 부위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네. 뇌졸중에 의해서 이 환자분이 그 자리에서 기절하거나 쓰러졌다 라고 할 경우에 현장에서 가족이 할 수 있는 세 가지 정도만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처음에 보자마자 일단 구별을 하셔야 되는 건 의식을 잃었나, 잃었다 안 잃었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완전히 깊은 숙면을 취하는 것처럼 전혀 반응이 없냐, 아니면 환자분이 헛소리하고 전혀 대화는 되지 않는데 눈을 뜨거나 움직이느냐, 그 차이를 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환자분이 그래도 움직이고 부적절하지만 반응을 하고 있다, 그럼 의식이 있는 거예요. 완전히 깊은 수면을 한 사람들은 전혀 움직이지도 않고 눈도 뜨지 않는다, 그러면 의식이 없는 경우는 심장마비 가능성이 있고 의식이 있는 경우는 뇌졸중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네. 어. 어.
그래서 일단 그 상태를 빨리 보시고 코에 잠깐 숨을 쉬는지를 잠깐만 보시고 본인이 일일구를 하든지 옆에 사람이 계시면 일일구 연락해달라 하고서 의식이 없다면 그때부터 무조건 심폐소생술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대개 심장마비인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병원에 올 때까지 살릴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에?
구십이 퍼센트가 사망합니다. 근데 이때 유일한 방법이 심폐소생술이고 본인의 가족이 부모님이 쓰러졌을 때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 할 땐 거의 사망하시는데 하게 되면 엄청나게 생존율이 올라가니까 그걸 반드시 해보시는 게 좋고요.
음.
의식이 있다 그러면 사실은 그때는 별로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편안하게 누워있게 하고 고개만 혹시 구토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고개만 살짝 흡인되지 않게 그 정도로만 하고 그냥 가만히 일일구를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예, 삼 단계 이론이 있더라고요. 이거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네. 어, 사실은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예요?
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단계로 한 게 아니라 영, 일, 이, 삼으로 사 단계로 해놔.
아, 그,
그래서 그거를 역순으로 제가 주로 설명을 드리는데 영 단계는 정상인이고 삼 단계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발생한 사람, 이미 이제 여기까지 오신 분. 그러면 이 일 단계와 이 단계를 전조 증상도 없다고 했는데 어떤 단계를 말하는 거냐? 의학적으로 이 단계는 뇌졸중을 일으키는 완전 범인 병변이 있는 경우를 말해요. 그 범인은 대개 동맥경화증입니다.
음.
동맥경화증이 발생하신 분은 이 단계. 그럼 일 단계는 동맥경화증은 없지만 동맥경화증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인을 가지고 계신 분 다 해당됩니다.
뭐 고지혈증도 해당되나요?
근데 거기에 이제 복잡하게 다 얘기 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술, 담배, 그 다음에 이제 심방세동, 뭐 요, 여기까지 정도만 얘기를 드리고 동맥류도 발견되면 동맥류까지 한 일곱 가지 정도 얘기를 드립니다. 나머지는 복잡한 건 아실 필요 없고 이 중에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술, 담배 요 다섯 가지를 내가 어떻게 할까?
네.
그걸 일 단계에서부터 잘 하시면 이 단계가 생기지 않을 것이고 이 단계 환자조차 그 상황에서 잘 하시면 뇌졸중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삼 단계 환자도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잘 하시면 재발할 가능성을 크게 낮출 것이다. 난 영 단계니까 영 단계로 평생 있겠네. 그게 아니고 거의 나이가 한 오십 넘어가면 거의 일 단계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삼, 사십 대 정도 되는 분들은 한창 일할 때잖아요.
네네.
근데 이분들 입장에서는 어, 자기도 모르게 안심하고 건강을 잘 안 지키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 네. 삼십 대의 뇌졸중 환자가 전혀 줄진 않는데요. 정말 아주 전형적인 동맥경화성 뇌졸중이 삼십 대 오는 경우를 흔하게 봅니다. 요즘 오히려 더 많이 보는데, 예전에는 희귀질환자가 많았으면 요즘은 그냥 아, 전통적인 뇌졸중 환자가 삼십 대에 많이 생기네 라고 굉장히 빠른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딱 몸만 봐도 아, 생길만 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비만하시고, 그리고 이제 본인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이미 얘기를 많이 들었어도 포기하고 관리 안 하시고 이러신 분들이 삼십 대에도 생깁니다.
굉장히 빨라졌네요.
이십 대까지는 그냥 뭐 밤새고 술 마셔도 괜찮다고 느끼지만 삼십 대에 그러신 분은 거의 없잖아요. 몸이 일단 삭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 삼십 대가 되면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혈압을 재보고, 뭐 술을 끊으라고 할 건 아니지만 절주하시고, 담배는 절대 끊으시고, 혈압 재보시고, 당뇨 고지혈증을 감시하시고 그러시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교수님께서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들이 있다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시청자 입장에서는 뭘 줄여야 합니까? 이...
방아쇠를 의미한 건 제가 모델을 책에서 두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이 단계의 동맥경화증을 총으로 따지면 장전했다는 의미로, 근데 총이라는 게 장전을 안 하고 방아쇠 당긴다고 나가지 않고, 장전을 했지만 방아쇠를 안 당기면 또 나가잖아요. 둘 다가 필요, 필요하잖아요. 동맥경화가 있는 상황에서 딱 그날 그걸 발생시키는 요인을 제가 방아쇠라고 표현을 한 건데요. 방아쇠를 만드는 요인은 사실은 대개는 신체적, 심리적 스트레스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는 상황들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건강생활을 하다가 얼마 전에 뭐 부모님이 돌아가신 애가 한, 한두 달 전부터 너무 인간답지 않게 술도 많이 마시고 힘들게 살았다. 아니면 요즘 직장에서 너무 야근이 많고 잠도 못 자고 굉장히 많이 고통스러웠다. 아니면 본인 스스로도 본인 몸을 굉장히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고 뭐 굉장히 몸을 가혹하게 굴었다. 이런 상황일 때 방아쇠를 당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본인이 동맥경화가 있다는 걸 증상으로 알 방법이 없어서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그런 가혹한 생활을 갑자기 하기 시작을 했을 때 뇌졸중이 그날 딱 생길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죠.
음. 언제 이게 터질지 모르는 그 공포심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음. 네네. 제가 영, 일, 이 단, 단계에 해당되는 위험 요인을 증상으로 알 방법이 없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다 자각 증상이 없는 위험 요인들이고, 동맥경화가 아무리 심해도 알 방법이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주 간단하게는 여러분들 근처 병원에서 가서 목동맥 초음파, 경동맥 초음파를 해보시면 몇만 안 할 텐데요. 굉장히 쉽게 목 혈관을 다 보면서 동맥경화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음.
대부분은 정상이실 텐데, 목동맥에 동맥경화가 있으면, 사이즈가 작아도 있으면, 동맥경화가 목에 있으니까 목이 위험하다 이 뜻이 아니고, 동맥경화가 생기는 위험 요인은 몸 전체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하는 이유는 몸 전체 동맥경화를 보기 위한 지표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있으면 몸 전체에 있겠구나.
음.
내가 지금 이미 이 단계구나 라는 자각을 가지고 그때부터는 좀 정밀 검사를 하시면서 위험요인을 철저히 관리하셔야죠. 그래서 공포감을 가지실 필요 없이 아주 간단하게 초음파를 해보시면 본인의 동맥경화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기적인 건강 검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이 부분에서.
한 번이라도 해보시면 됩니다.
<laughs> 어.
한 번도 안 가서 문제라서 목동맥 초음파를 해보시고 만약에 동맥경화 없다, 그럼 오 년 뒤쯤, 십 년 뒤쯤 하십시오.
아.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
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본인도 걱정되실 테니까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정도 하면서 자라지 않는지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아까 이제 전조 증상은 없지만 한번 왔다가 가는 경우 있잖아요.
네네.
그 다음 행동 시나리오를 좀 알려주세요, 구체적으로.
전조증상이 생겼다는 얘기는 뇌졸중 증상이 생겼는데 없어졌다, 아니면 계속 있다. 뭐 사실 계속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병원에 안 오시는 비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할 정도로, 왜냐면 계속 불편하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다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결국엔 일일구를 하거나 병원에 오세요. 전조 증상은 생겼다가 없어지시는 분들이니까, 없어지신 분들은 내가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민폐가 아닌가 생각하실 텐데, 그냥 정상인 상태에서 내가 지금 마비가 있다 풀렸어요 라고 하면 일일구가 놀래서 옵니다.
음.
무조건 데리고 와요.
음.
데리고서 근처 아무리 정상인 걸 확인해도 그 의료인들끼리 하는 표현이 있는데 티아이에이 환자다 이런 표현을 하면서 갈 겁니다. 이게 Transient Ischemic Attack의 약자고, 이게 이제 일과성 허혈 발작이란 뜻이지만 이 일반인들이 얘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티아이에이라고 이제 의심이 되는 환자라고 병원에서는 오게 되면 정상인데 왜 왔냐 그게 아니고 일 차로 일단 빠른 속도로 환자분을 검사를 합니다.
음.
그래서 환자분의 상태가 진짜 전조 증상인지 아니면 의심되지 않는지, 정말 전혀 증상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오래 걸리지 않고 퇴원하게 되고요.
음.
전조 증상이 조금이라도 의심된다 그러면 이제 하루 이틀 입원하게 됩니다.
음.
입원하면서 환자분한테 예방약자 이런 것들 집중적으로 해서 뇌졸중이 안 오게 만들죠.
음. 자, 마지막으로 뇌졸중을 걱정하고 있는 모든 분들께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
뇌졸중은 걱정한다고 치료가 되는 병이 아닙니다.
네.
제가 항상 환자분들 외래 오면 하, 자기 어떡하냐 이러는데 걱정하면 치료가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현실적으로 걱정은 아무 도움이 안 되고 진단을 하셔야 됩니다. 본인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그래서 나이가 오십 넘으셨다면, 경제적 여유가 된다면 엠알아이를 찍어보셔서 뇌 혈관 상태를 보시고 동맥경화가 있는지 보시고, 적어도 그것도 안 된다고 하면 목동맥 초음파를 해서 동맥경화 여부를 보신 다음에 만약 없다, 근데 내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을 가지고 있다, 그럼 일 단계구나. 얘네들을 잘 관리하시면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절대. 내가 요런 문제가 있으니까 난 결국 뇌졸중이 생길 운명이야. 그딴 운명은 없습니다.
네.
전혀 안 생기게 막을 수 있으니까 뇌졸중이 걱정하지 마시고 현재 상태를 진단하시면 됩니다. 뇌졸중이란 병은 전형적인 중진국, 후진국 병이에요.
음.
과정을 본인이 모를 뿐이지, 만약에 보건 시스템이 잘 돼 있다면 미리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나라에서 다 진단해주고, 더 돈이 많은 나라라면 동맥경화 여부도 봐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생기기 전에 막을 수 있는 병이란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사실 이 병은 어떻게 보면 인류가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예방이 아주 쉬운 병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건강도 건강이지만 가계 지출을 신경 안 쓸 수가 없습니다. 병원비에 약값에 식비에 교육비에 거기다가 통신비까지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아주 똑똑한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께 알려드릴까요? 인터넷만 새로 가입해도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은 최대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은 최대 삼십만 원까지. 더불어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전화기는 안 바꾸고 통신사만 바꿔도 최대 삼십만 원 혜택을 준다니까요. 그리고 추천 이벤트도 있어요. 내가 가입하고 지인을 소개하면 신세계 상품권 사만 원이 중복 지급됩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지인 추천도 쌓이게 되면 나에게 고스란히 혜택이 돌아오겠죠? 꿀팁이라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거셔서 상담하시거나 네이버에 비교원 검색하셔서 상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도 챙기시고 통신비도 꼭 챙겨가세요. 역시 비교원. 추가로 김현욱의 지식의길 보고 왔다고 말씀하시면 비밀 혜택이 더 있습니다.